콜레스테롤 얘기하면서 꼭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안 먹거나 거의 안 먹는 사람 중에 콜레스테롤이 꽤 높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굉장히 혼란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안 먹어서 당연히 안 올라갈 건데 난 이렇게 높아서 왜 이러냐, 거기에 대한 해결책이 뭐냐, 여기에 대한 올바른 답을 갖고 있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운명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받아들여야 됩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은 빨리 수용을 해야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를 한다고 그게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운명으로 빨리 받아들여야 되고, 현재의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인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높으니까 태어날 때부터, 아니면 좀 더 엄격하게 이 얘기를 한다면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높았다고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자기 나이만큼 콜레스테롤이 높은 그런 기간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콜레스테롤이 높은 상태로 오래 지났다는 뜻이고, 그러되면은 그로 인해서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생기는 문제가 상당히 좀 굳어져 있고 오래된 셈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높을 때는 젊어서부터, 어릴 때부터 관리를 해야 됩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를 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유전적으로 높으니까 인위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 음식을 절대로 먹으면 안 되겠죠. 만약에 먹는다면은 불난 집에 부채질 아니면은 기름을 끼얹는 격이니까 아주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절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그걸 안 먹어도 여전히 유전적으로 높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약을 써야 됩니다. 밥을 안 먹어도 콜레스테롤 약은 반드시 먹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걸 빼먹게 되면은 나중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요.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은, 더 철저하게 하면은 콜레스테롤이 내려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건 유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전적으로 그렇다는 말은 나도 그렇지만은 나와 똑같은 피를 받은 사람도 같을 겁니다. 예, 그래서 나의 형제, 그리고 이 혈연관계에 있는 이 부모 혹은 이 자식 관계요.
혈연 관계가 아닌 부부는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지 않는데도 콜레스테롤이 높다 해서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높다는 것이 확인됐으면은 반드시 이제 혈연 관계에 있는 사람들의 콜레스테롤 수치는 어떤지 반드시 확인을 해서 관심을 가져줘야 됩니다. 근데 참 이 딱한 것은요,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이해가 있는 사람, 이 수치가 중요하다, 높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아는데 이걸 모르고 있는 사람, 그리고 현재 아무 증상이 없는 사람들은 이 콜레스테롤의 중요성, 위험성을 모릅니다. 그래서 높아도, 유전적으로 높아도 그냥 아무 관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아주 이제 애를 먹죠. 갑작스런 어떤 문제를 이제 맞이해서 아주 당황스러운 그런 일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약은 이 저녁에 먹는 것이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만드는 것을 못 만들게 하는 약이 바로 콜레스테롤 약입니다. 그래서 이 만들기 시작하는 시각, 그러니까 저녁 식사 후 혹은 저녁 식사하면서 식사 직후에 이렇게 콜레스테롤 약을 매일 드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약은 아침 먹고 어떤 약은 저녁 먹고 이렇게 이제 나뉘어져 있으면은 이게 좀 불편하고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아침에 같이 다른 약 먹을 때 한꺼번에 먹으면은 잊어버리지 않는 점은 있습니다만은 원칙은 저녁이라 하는 것을 좀 기억하시고 성의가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좋겠네요. 모든 약은 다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약 마찬가지로 부작용이 있습니다만은 심각한 부작용은 아니니까 또 그 부작용보다는 안 먹어서 생기는 문제가 더 크니까 콜레스테롤 약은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콜레스테롤의 부작용으로 알려진 것이 근육통입니다. 그리고 탈모가 있고요. 그리고 간에 약간 손상이 생긴다고 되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약은 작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여러 제약회사에서 좀 다른 콜레스테롤 내리는 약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써보고 좀 부작용이 있으면 또 다른 약을 쓰면 되니까 자기 몸에 맞는 부작용이 최소한 적은 것들을 찾아서 쓰면 되니까요. 이 콜레스테롤 약 쓰는 것을 너무 겁내고 할 건 아닙니다. 처음에 안 먹다가 약을 먹으면은 나는 왜 이럴까 이렇게 자꾸 한탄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번거롭고 잊어버리기도 할 겁니다만 이게 습관이 되면은 괜찮으니까 콜레스테롤이 유전적으로 높다는 것이 확인된 사람은 반드시 약을 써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십시오.